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헤쳐볼 자료들, 바로 물류 그리고 공급망 분야의 ESG에 관한 내용입니다. 요즘 비즈니스 전반에서 ESG가 워낙 중요해졌는데 특히 이 물류 분야에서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SG, 이제 정말 거스를 수 없는 큰 흐름이죠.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2026년까지 전 세계 ESG 관련 운용자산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33조 9천억 달러에 이를 걸로 예상된다고 하니까요. 이게 단순히 윤리경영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기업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아주 핵심적인 전략이 됐습니다. 특히 물류산업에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고요.
아, 33조 달러라니 정말 엄청난 규모네요. 그 맥킨지 보고서를 인용한 자료 보니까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 중에 약 8% 이게 물류산업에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류센터 돌리고 또 운송하고 이런 과정에서 탄소 배출이나 폐기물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 뭐 이런 얘기겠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그린 로지스틱스 개념이 중요해지는 거고요. 환경에 대한 책임이 이렇게 커지니까 당연히 투자자들 시각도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 KPMG 2020년 보고서를 보면 ESG 잘하는 물류기업들이 오히려 주주 가치를 더 높인다 이런 결과가 있거든요.
아, 단순히 착한 기업이 아니라 똑똑한 기업으로 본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제 ESG는 착한 투자가 아니라 똑똑한 투자로 인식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얼마나 안정적이고 또 지속 가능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이걸 보여주는 지표가 된 거죠.
그럼 국내 상황은 좀 어떤가요? 자료 보니까 한국 상장 250대 기업 중에 한 70%, 174개 회사가 ESG 위원회를 두고 있다고요. 물류업계에서도 16개 기업이 이미 위원회를 만들었다고 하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중요성을 인지하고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니까요.
그럼 좀 더 구체적인 사례들을 볼까요? 예를 들어 CJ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2040년까지 탄소 중립하겠다. 이걸 목표로 전기 트럭, 수소 트럭 도입하고 태양광 발전도 하고 그린 로지스틱스 2040 전략이라고 하던데요.
네, 그런 노력들이 있죠. 또 포스코플로우는 LNG 연료 쓰는 배를 도입해서 해상 운송 쪽 탄소 배출 줄이려고 하고요.
현대글로비스는 좀 다른 방식인데 블록체인이나 AI 같은 기술로 아예 운송 효율을 높여서 탄소 배출 자체를 관리한다고요?
맞아요. 운송뿐만 아니라 포장이나 폐기물 관리 쪽 혁신도 중요합니다.
롯데글로벌 로지스 같은 경우엔 생분해성 포장재 쓰고 또 쓴 포장재를 다시 회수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요. 한진은 물류센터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실시간으로 관리해서 재활용률을 높이는 시스템을 도입했고요. 이런 게 다 순환경제 모델을 만들려는 노력이죠.
아, 폐기물까지 신경 쓰는군요.
네, 이런 움직임 덕분에 그 그랜드뷰 리서치 자료를 보면 그린 로지스틱스 시장이 2025년까지 연평균 한 6.5%씩 성장할 거라고 전망하더라고요.
오, 성장세가 꽤 가파르네요.
그만큼 이제 시장의 요구가 커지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런 기업들의 노력을 평가하는 기관들도 중요할 텐데요. 자료에서 보니까 대표적으로 MSCI, MSCI ESG 리서치, 그리고 S&P, S&P 글로벌 ESG, 또 FTSE, FTSE 러셀 이런 것들을 언급하던데 평가 방식이 다 다른가요?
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 MSCI는 보통 AAA부터 CCC까지 이렇게 7단계 등급을 매기고요. S&P는 기업들한테 직접 설문, CSA를 보내서 평가하기도 하고 또 미디어나 여러 이해 관계자들의 평가, MSA도 같이 활용해요. 그리고 FTSE는 한 300개가 넘는 지표랑 국제 표준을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요.
아, 방식은 좀 다르군요.
네, 근데 이 기관들이 물류 업계에서 공통적으로 좀 중요하게 보는 요소들은 비슷합니다. 환경, 이쪽에서는 역시 탄소 배출 감축 노력, 에너지 효율성, 또 친환경 운송 수단을 얼마나 쓰는지 이런 걸 보고요. 사회, S 쪽은 근로 환경이나 안전 문제, 그리고 공급망 전체의 인권 문제까지 살핍니다. 마지막으로 지배 구조, G는 이사회가 얼마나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지, 경영은 투명한지, 위기 관리는 잘하는지 등을 보죠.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모든 내용들이 결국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께 왜 중요할까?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핵심 이유 세 가지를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이제 ESG 성과가 투자 유치의 거의 뭐 필수 조건이 됐다는 거.
네, 그게 아주 크죠.
둘째는 점점 강화되는 국내외 환경 규제, 여기에 대한 리스크를 관리하려면 ESG가 필수라는 거고요. 그리고 셋째는 기업의 브랜드 가치, 특히 요즘 소비자들 지속 가능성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데도 아주 결정적이라는 거죠.
맞아요. 특히 뭐 Z세대 같은 경우는 절반 가까이가 스스로를 지속 가능한 소비자라고 생각한다는 조사도 있더라고요.
오, 정말요? 그럼 정말 무시할 수 없겠네요. 여러분 회사나 또 맡고 계신 업무에서는 이런 변화에 어떻게 발맞추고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쭉 이야기 나눈 것처럼 물류 산업에서 ESG는 이제 뭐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그런 선택이 아니에요.
기업의 미래를 결정짓는 필수 요소가 됐습니다. 어쩌면 정말 2025년이 물류업계 ESG 경영에 아주 중요한 분기점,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외부 평가 잘 받으려고 하는 보여주기식 활동에 그치면 안 될 것 같고요. 이번 기회에 정말 기업의 운영 방식이나 체질 자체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더 나아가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좀 단단한 기반을 마련하는 계기로 삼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그냥 평가 지표 맞추는 걸 넘어서요. 이 ESG의 핵심 가치와 원칙들이 여러분 조직 문화나 아니면 실제 물류 현장에서 매일매일 내리는 의사결정, 또 장기적인 전략 속에 어떻게 하면 진정으로 스며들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드리는 한 번쯤 고민해 보실 화두입니다.